어, 됐다. 돌린다.
음.
어, 봐봐. 어, 이제 됐다.
아니, 이게 게임 시작하고 나서 또 공유가 안 돼. 자, 여기까지는 되거든?
응.
음.
근데 틀어, 틀어놔서 그래. 응. 물칼바람. 아이. 아, 봐봐. 네.
자기 그거 해봐.
뭐. 아, 지랄하지 마.
아, 저, 저,
베이나 유나라 오바야. 미친 것들아.
그치?
어, 나 세트할게.
자기,
나 진짜로. 세트는 여보 좀 하는 거 알잖아. 세트할게.
어, 그래.
어. 세트할게. 그냥 닥치고 세트할게. 난 최강이다.
다시 좀 켜줘봐. 이거 껐어.
어? 몰라. 왜 뭘 봐야 돼?
아니, 이거, 그, 게임 공유까지 나오나. 이 화면까지 나왔는데 안 나온다니까, 지금?
그렇네. 이렇게, 이렇게 까만 화면밖에 안 나오냐?
다 그치? 잠깐만.
왜?
꺼버릴게, 그냥. 렉만 걸리고.
이거 뭐냐? 어젠도 됐다가 오늘도 왜 안 돼?
그치. 종료. 어, 종료.